안녕하세요. 본향친구입니다. 하나님과 하느님, 어떤 용어 번역이 어, 맞느냐? 어, 대부분은 하느님과 하나님 어, 같은 뜻이기 때문에, 똑같은 뜻이기 때문에 같이 사용해도 무방하다. 안 그러면 어, 괜찮다. 음, 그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신학 대학 뭐 교수님도 그렇고 뭐 석사 뭐 유명한 유튜버들도 그러는데 음, 저의 관점은 어, 아니다. 어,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 용어 번역이 우리가 선택을 해야지 맞는 거다. 하나님과 하느님은 어, 차원이 틀린 어, 개념이다. 이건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그냥. <laughs> 그래서 한번 들어봐 주시고 어, 판단은, 선택은 어, 각자가 하는 거니까요. 예. 근데 우리가 개역개정을 보면서 킹제임스라는 걸 알게 되고 킹제임스의 발음 번역이 뭔가 찾다가 이제 단어가 중요하잖아요. 예, 지금도 단어 전쟁인데 바르게 번역된 어, 단어를 어, 나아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상당히 제가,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데, 아무튼 하나님과 하느님의 어, 차이. 그래서 제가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 가지고만 어, 빠르게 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그래요. 여기서 하늘은 영어로 이제 헤븐인데요. 헤븐이 히브리어는 이제 쉐마임이라고 이 합성어인데, 이 쉐임하고 마임, 마임하고 이렇게 어, 합성이 된 단어인데, 이 쉐임은 어, 스카이라고 해서 하늘이라고, 하늘이고, 마임은 워터, 워터, 물, 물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헤븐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이제 하늘의 개념이 아니고 이제 스카이, 하늘에 있는 워터, 하늘에 물이라는 얘기, 물, 하늘에 물, 음, 하늘의 물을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헤븐. 땅은 뭐 여기, 여기 땅이고 이제 밟을 수 있는, 밟을 수 있는 빵, 땅이고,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뭔 말이냐면 하늘, 하늘은 물이라는 개념이에요. 물. 어, 우리가 알 수 있죠. 첫째 하늘이 있고 성경에 나와 있는 첫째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있고요. 둘째 하늘 누가 있어요? 리워야탄이 있고요. 셋째, 어, 거기가 우리 하나님이 음, 계시는 곳인데, 중요한 건 첫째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어, 옛뱀, 용, 뭐 사탄, 마귀라고 불리고, 그 똑같은 맥락에 둘째 하늘에 리워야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시면 물과 물로 나누시는 거예요. 이 죄와 함께 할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눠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벌써 하늘님 하잖아요. 그러면 이 복수가 돼가지고 하늘들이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가 개념을 어, 하난 이제 그냥 보통 이제 세상적인 지식은 하늘에 있는 님이다 이래서 하늘님, 그래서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는 우리 이제 기독교인들은 어, 하, 하나 하나 플러스 님, 그러니까 유일하신 어, 왕 중의 왕, 창조주 하나님을 얘기하는 어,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벌써 여기서 어, 제가 이제 뭘 얘기하고 싶냐면, 하늘은 물이다. 어, 그럼 뭐냐면 물은 창조물이에요. 창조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하나예요. 예. 물과 물을 나누셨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벌써 아, 개념이 우리가 어떤 누구를 얘기를 할 때 어떤 그 고유명사 빼고 그냥 보통 명사 썼을 때는 뭔, 뭔지 탁 이렇게 캐치가 좀 돼야 되잖아요. 예. 약간은 하나님께서의 어떤 그 창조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단어로 어, 얘기를 해주는데, 그 영어로는 갓이, 예, 갓이잖아요. 지오디예요. 근데 이 갓이 소문자 갓이면 다른 신들도 있거든요. 예. 시편 팔십이 편 거, 거기 가면 이제 막 그 신들하고 회의 위에서는 회의도 하시나 봐요. 하여튼 다른 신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곳곳에 있는 어떤 옛날 구약의 엘로힘이라는 어, 하나님의 이름인데 다른 신들도 엘로힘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갓은 대문자 갓이에요. 소문자 갓은 다른 신들을 또 얘기하고, 이건 구분해서 또 안 보면 그냥 막 어, 지오디 막 이렇게 그냥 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뭐냐면, 창세기에서 쭉 읽다 보면 뭐 만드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이래요. 그럼 보시기 좋았더라의 용어가 영어로 good이거든요. Good, G O O D. 예. 여기서 뭘 이제 checking이 되냐면, 보시기 좋았더라 하실 수 있는 분이 갓이구나, 지오디구나. 지오오디 할 수 있는 분이 지오디구나, 갓이구나. 예. 보시기 좋았더라. 우리, 우리가 감히 뭐 보, 보시기 좋았더라, 아니 뭐 보기 좋았더라 막 이렇게 안 하잖아요. 왜냐면 전지전능하신 분, 창조주만이 할 수 있는, 음, 보시기 좋았더라 만들 수 있는 분, 그분은 어, 지오디, good, 보시기 좋았더라 하시는 분은 지오디, 갓이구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킹 제임스가 상당히 음, 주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어, 정말 참 어, 그래서 킹제임스 음, 권위주의입니다, 저는. 음. 그래서 아무튼 그걸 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하늘님은 옛날부터요, 우리 조상들이 미신을 많이 믿어. 어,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간구를 많이 하죠. 근데 누구한테 하는지를 몰라. 그냥 하늘에 있는 신이야. 그럼 포커스가 잘못돼 있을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기도는 하는데 내가 뭐 석가한테 하는지 뭐 무당한테 하는지 어, 모른단 말이에요. 예. 유일하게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분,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유일하신 신한테 기도를 하는지, 하늘의 공중 권세를 잡고, 제 저 이제 개인적인 건데 공중 권세를 잡았다 그런 거는 공중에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저 개인적인 얘기 하나 할게요. 제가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아. 그러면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낚아채가는다는 거 생각을 해요. 안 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어, 이제 개인 생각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안 좋은 거를 내가 이제 내 위주에 간구를 했는데 뭐가 들어져. 근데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도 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근데 저는 그걸 어떻게 바라보냐면, 사탄이 공중에서 어, 하나님께 도달되지 않는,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는 기도는 어, 사단이 들어줄 수도 있다. 왜? 잘못되게 하려고. 음. 낚아채는 거죠. 그래서 내 간구인데 다른 사람이 막 그 피해를 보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오로지 막 그 자기 안 그러면 안 좋은 그런 기도를 잘못하면 어 좀 이 허락되는 부분, 그, 그런 게 어 사탄 마귀가 어 던져주는 게 아닐까, 개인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창조주. 왜냐하면 하나님 이 안에 삼위일체의 또 정체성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삼위일체성이 또 들어가 있어요. 예, 뭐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 모든 걸 초월하시는 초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일하신 유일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위대하신 위대성이 이 세 가지 함축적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음, 하나님이 아 유일하신 창조주고 초월하시고 어, 이런 개념의 어, 단어 용어 번역이구나. 그런데 하늘님 이러면 복수로 온갖 옛날에도 다 하늘 보고 이렇게 기도했지, 뭐 물론 뭐 일본이나 뭐 하여튼 뭐 온갖 잡신한테 기도하는 어떤 어 집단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하늘인데, 하늘에도 신이, 영적인 이 세계 신이 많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구약 엘로힘 이렇게 쓰는 어 소문자 갓한테 기도할 수도 있고 어 어떤 부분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포커스가 어 잘못될 수 있다. 그래서 용어가 하늘님이 어 해버리면 우리 그 뭐지? 가수 누가 하늘, 하늘이시여 뭐 하늘과 우리 땅을 이렇게 또 조화롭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어 우리는 성경적 어떤 어, 관점에서 어, 용어 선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음, 하늘님 이래버리면 개념이 음, 하늘, 하늘도 창조하신 분을 포커스가 돼야 되는데, 그죠? 예, 하늘도 창조하시고 하늘도 나누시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평평지구도 얘기하지만 재창조나 이런 거를 음, 보다 보면 음, 참 좀 재밌고 그리고 참 좀 완벽하신 분이다. 이 선악과, 아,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선악과 하나님이 만드셨는지, 예, 그거 재밌어요. 제가 그거 다, 이건 다음 시간에. 이거는 짧게 하나님이냐 하느님이냐, 음, 용어 선택을 우리가 하는 건데, 성경적 하나님을 하느님, 아, 성경적 창조주를 잘 아는 분이 용어 선택을 하느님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 뭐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겠냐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전달하거나 안 그러면 복음을 전할 때 어, 좀 가려지는 부분이 어, 제가 개인적으로 있을 것 같다. 음, 하늘님은 이 복수 개념과 안 그러면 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어떤 그런 부분이 가려지는 단어 용어가 아닌가, 번역이 아닌가. 그래서 김, 그 우리가 애국가를 봐도 애국가에 하나님으로 이제 그게 완전히 찬양이거든요. 그런데 어, 누가 번지를 시켜놨냐? 김대중 정권 때 김대중 아저씨가 어, 하느님으로 바꿔버렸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 하나님이나 하느님이나 뭐 똑같은 거니까, 그럼 똑같은 거면 바꾸지 말아야지. 내비두면 되잖아. 근데 하느님으로 바꿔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전체적인 어떤 큰 맥락에서는 성경을 보면 창조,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타락하고 그 다음에 성육신 되신 예수님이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 구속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새로운 창조를, 어, 새로운 창조물이 탄생되고 큰 맥락에서 이런 원리가 있는데 이 단어나 이, 어, 용어가 그래요. 타락할 때 같이 용어가 변하고, 어, 그래서 전체적인 게 와, 너무 또 어, 좀 신기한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데 타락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용어가 바뀌어요. 용어가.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는데 어쨌든 어, 이 저 공산주의자들도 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 그러겠어요. 단어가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우리가 이름이 하나 바뀌어도, 제가 본향 친구인데 어떤 본향에 대한 개념이 없는 비슷한 어떤 그런 거를 가지고 오면 어, 제 의도와는 상관도 없고, 그 다음에 어, 캐치가, 예, 번향 이러면은 어, 좀 약간 뭔, 뭔 말인지 모르잖아요. 어, 우리는 이제 본향으로 갈 나그네인데 여기 잠깐 살다 가는데 어, 우리 본향을 추구하자. 어, 그리고 본향 갈 때까지 어, 친구하자. 음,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찍고 뭐 이렇게 같이 나눈다고 해서 뭐 막 막 가르치는 막 그런 위주로 보지 마시고 그냥 친구로서 이렇게 나, 같이 나눈다, 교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본향친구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뭐 안 그러면 단어를 조금 어, 잘못 쓰게 되면 또 의도와 다르게 어, 그리고 참 하나님과 하느님은 어, 뜻이 똑같은 게 아니구나. 어, 이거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다른 구절도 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 포커스가 뭐냐면, 아, 하늘도 만드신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번역을, 용어를 선택해서 써야지 어, 서로가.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한, 상당히 아이러니한 게 이 성서 공회, 그러니까 이제 개역개정을 만든 그, 어, 거기도 처음엔 하나님 했다가 어, 바티칸 뭐 그 천주교에서 압력이 됐는지 그때부터 하나님을 많이 썼거든요. 지금도 카톨릭에서는 하느님, 그 다음에 이제 뭐 종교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약간 진보적인 기독교 거기서도 하느님이라고 써요. 음. 만약에 같은 뜻이면 하나님으로 뭐 지금 퍼센티지로는 하나님을 많이 쓰거든요. 예, 근데 하나님은 또 우리 개신교 쪽하고 보수적인 성향이 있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쓰고, 아무튼 이 용어는 하나님이 어, 좀 바르게 된 용어, 용어고, 우리가 그렇게 어, 써야지 또 전달할 때도 유일한 우리 창조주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전달하는데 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하늘님은 어, 한 가지 예로 예전부터도 이런 단어, 단어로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하여튼 우리가 선택을 하, 하는 겁니다. 어, 진짜 바르게 잘 나눠서 보시는 분들 중에 뭐 단어 하나 뭐 잘못 썼다고 뭐 이렇게 되냐 뭐 이렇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요런 큼직큼직막한 어, 대문자 소문자의 중요성도 어, 되게 이제 지금은 이제 엄청 중요하잖아요. 예, 대문자 하나님만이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어, 워드도 마찬가지예요. 어, 말씀도 어, 워드 단어인데 대문자 하실 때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고, 소문자 워드 그 말씀은 어, 사단이 해요. 엄청나게 하늘과 땅 차이죠. 그래서 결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 유일하신 갓, 어, 보시기 좋았더라 하실 수 있는 분이 어, 유일하신 하나님이구나. 하늘, 하늘님, 하느님을 이렇게 해버리면 어, 복수인 어떤 첫째 하늘도 있고 둘째 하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선, 용어는 하나님이 어, 성경적 용어이구나. 어, 그렇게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뭐 나름 들어보시고 음, 다음 시간에는 선악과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재밌는데. 어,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